포올은 언제부터 아시게 되- 되신 건가요?
제가 육 기거든요.
네.
지금 올해 사 년 차 이제 접어들고 있습니다.
이천육 년, 이천십 년 정도?
육, 칠 년 정도?
어, 제가 오기 때, 네, 사 년 전에.
지금 횟수로 사 년?
사 년.
네, 사 년째.
교육은 이만큼 끝나는 게 없어요. 우리 연구소는 다른 팀하고 달라서 육 년, 칠 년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많아요. 그 지도자들하고 함께 살아간다고 보면 돼요. 서로 그 우리 교육의 우수성을 서로 노력하면서 만들어가는 집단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포올에 와서도 어떤 프로그램들을 보면 저희가 알고 있던 프로그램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그냥 지금까지 그전까지 시켰을 때는 그냥 흥미 위주, 즐겁게 아이들을 하기 위해서 시켰고, 근데 포올에 와서 이제 공부를 하고 난 후에는 아, 이게 아이들한테 이게 필요해서 이것 때문에 시켰구나, 이런 걸 알게 됐죠. 그래서 그거를 알고 난 후에 아이들을 교육을 했을 때 아이들 달라지는 모습들을 보고 정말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.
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들은 많잖아요. 뭐 인성교육, 뭐 그다음에 체력이 좋아지고. 근데 사실 요즘 세대가 점점 점점 전문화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분석해서 부모님들의 설명을 하고 상담을 하고 난 뒤에는 저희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정말 많이 다르다는 걸 느낍니다. 만약 그냥 막연하게 건강해졌죠, 줄넘기 좀 더 잘합니다, 뭐 그리고 또 품새 따러 갈 때 됐어요, 품새 땄습니다, 일단 땄습니다 라는 것보다는 어, 들어왔을 때의 체력이 이랬고 심리 상태가 이랬고, 그리고 또 육 개월 지나고 일 년 지나고 나서 다시 그 기본적인 신체 체력이 이렇게 발달이 됐고, 그리고 아이들이 심리가 지금 이렇게 변화 과정을 부모님들과 계속 이야기를 하는 형식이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아이를 알고 있다는 걸 우리 부모님이 알아주시니까.
확신, 불안하진 않죠. 예전에는 뭐 태권도장 하면서 이것도 해야 되고, 또 쉽게 말씀드리면 학부모님, 학부모님 눈치도 봐야 되고, 또 원생들 눈치도 봐야 되고, 또 지역사회 눈치도 봐야 되고, 그런 사실은 여러 가지 채권을 경영하기에 좀 힘든 부분들이 많았습니다. 근데 지금은 내가 공부한 걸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가르쳐주고, 또 우리 학부모들하고 대화를 통해서 함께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.
그 아이 얼굴이 떠올라요. 그러면은 월요일 가서 이제 더 보게 돼요. 그 아이를 쳐다보게 되고 분석하게 되고, 그러면은 이제 제가 배운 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접목해 보는 거죠. 거기서 좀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.
공부는 내가 하는 행위, 지도자가 하는 행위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. 우리가 교육을 꼭 해야 되는 건 지도자가 변해야지만 아이들이 변해요. 지도자의 지식이 커지고 넓어지고 지식의 지평이 커, 깊어질수록 아이들의 변화가 더 빨리 이루어지고 다양한 해석을, 입체적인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야 교육적 가치를 증명하는 부분들이에요. 그래서 교육이 필요한 부분들입니다. 도전하세요.